슈가는 다들 일어서가지고 슈가 형이 가려져 있었는데 슈가 진짜 내가 역대 이제 24년을 살았지 않습니까?
진짜로? 내가 본 슈가 네, 슈가 형 중에
가장 눈이 큰 그런
슈가 형 리액션 중에 제일 적극적이었어요.
아 진짜 근데 저희들이 이제 앨범을 이제 만들면서 정말 정말 많은 시간을 할애하기도 하고 또 굉장히 또 정신적으로나 이제 육체적으로나 굉장히 많은 이제 노력들을 하는데 아 정말 이 상을 이제 받은 거는 정말 앞으로 더 좋은 음악, 더 좋은 앨범을 만들라는 뜻으로 알고 많이 또 열심히 작업을 해야죠 뭐.
그렇죠. 네네. 그렇죠. 그렇죠. 네네. 네.
저희 주특기 아닙니까?
네.
주특기. 네, 정말 예, 그러니까 저희는 정말 아 너무 감사해요 사실.
뒤도 돌아보지 않고 바로 그냥 앞으로 뛰는 거죠. 다시 네.
아유, 저희를 이 자리
네, 진짜 너무 말 정리가 안 되는데
네.
너무나 기쁘고 그리고 저희가 진짜 말 정리 안 된다.
네.
야, 정리 안 돼도 돼.
아니,
지미 울어?
나도 안 돼.
울어?
나도 안 돼.
사랑한다고 한마디 해요.
그래.
아니 내가 왜 막 이렇게 막 감정이 격해졌냐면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 여러분들 좋은 날입니다.
그렇죠.
여러분들 울고 뭐 다 좋아요. 하지만 더 좋은 날 아닙니까?
시작입니다, 시작.
슈가 울어요?
슈가 울어?
마음속으로 마음속으로
슈가 대상 받으면 운다 하지 않았나?
왜 안 울어요?
펑펑. 아니 나도 눈물이 고였는데 되게
네.
고였대.
안구 건조증인지 빨리 빨리 마르더라고.
아, 그럴 수 있지, 그럴 수 있어.
농담이 아니라 진짜.
괜찮아. 나의 룸메이트로서 내가 이해한다.
그래서 그런 걸 한데 그거 막 증발하더라고. 아니, 그거 다 떠나서 여러분들 좋은 상 또 좋은 날이지 않습니까?
여러분 진짜
그렇죠. MMA.